함수 구하려면은 뭐가 필요하다고?
사인은 R분의
사인은 R이 뭔데?
반지름.
반지름분의
X Y.
Y
코사인은
R분의 X X분의 Y.
탄젠트는 자, 이 중에 뭐가 없니?
R이요.
R.
얘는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 루트 x제곱 y제곱. 그럼 다 나왔죠?
1.
R이 얼마냐?
1.
2지 2.
아.
그럼 하시면 돼요.
개쉽네.
자, 맨 처음 나온 힌트.
이사분면.
이사분면. 그럼 부호를 바로 땅 하고 나와야지, 부호가.
사인에서 플러스.
그치? 사인만 플러스, 나머지는 마이너스지.
플러스.
이사분면이구나.
탄젠트 마이너스.
자, 첫 번째 힌트 해석했어요.
예.
뭐가 나왔니?
사인 코사인 곱하기 제곱 곱 원리라니까
의 곱하기 얘는
뺀 거.
빼기라고 생각하지 말라니까?
마이너스 한 거.
둘을 뭐 한 거?
없앤 거.
빼기랑 똑같은 애가 있잖아. 뭐 한 거?
나눈 거.
니네 초등학교 때 빼기 배우기 전에 당연히 뭐 배워?
더하기.
더하기랑 빼기는 똑같은 거라고. 동급이라고. 남자 여자 같은 거야. 그래서 그냥 아, 남자 여자라고 하면 안 되겠다. 성 그게 있으니까. 플러스가 남자 뭐 마이너스 여자 이건 아니고 같은 동급인 거라고. 대표로 누굴 말해? 니네 빼기부터 말하냐 이거?
더하기부터.
1차에 뭐?
차.
차.
차 아니라고!
합차.
차라는 말을 안 할 거라고 임마.
합.
쟤는
곱.
그럼 당연히 뭐가 떠올라야 돼?
합차 공식.
난리가 났네 아주. 야, 세 번째 단어는 세 번째 똑같은 거라고 했는데 계속 딴소리 하고 있냐?
세트 문제, 세트 문제. 감자튀김.
합곱.
콜라, 햄버거.
그래서 빨간 거에서는, 그러니까 핑크색에서는 부호 찾아낸 거고, 빨간색에서는 식을 찾아야 되겠지.
예. 예. 완전 제곱식.
몇 개가 필요하다고, 몇 개가 필요하다고. 식이 일단
예.
세 개.
저런.
세 개.
뭐하고 뭐하고 뭐.
사인 제곱한 거, 코사인 제곱한 거.
사인 일단 하기 전에 제일 단단한 거.
제곱. 곱, 곱, 곱.
곱이 먼저야.
아니, 합, 합, 합.
더한 거.
사인 x, 그 다음 아, 세타라고 돼 있구나.
세타.
사인 세타.
더하기 마이너스 세타.
빼기로 써야 되지.
예, 코사인.
나와 있는 게 힌트야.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놔두고 그 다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곱한 게 얼마래?
사인. 코사인. 마이너스 1.
아는 거 쓰고.
사인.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가 얼마니?
1.
1이죠. 그럼 이제 뭐 하라고?
이제
완전 제곱식 그냥 쓰세요.
예.
사인 세타 빼기 코사인 세타의 제곱은
제곱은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빼기 아 더하기.
코사인 제곱
다 알지?
예. 1 마이너스 1 아니 그냥 1 더하기 1
더하면 1이고
1 1 1
2.
2 나오네.
네.
그럼 사인 빼기 코사인이 뭐 나오니?
루트 2.
루트 2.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
뿔마 루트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인데 왜?
근데 플러스밖에 안 되잖아요? 0이 되잖아요.
왜?
그 2, 3을 지나니까
그래, 2사분면이니까 사인은 뭐가 되고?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저런, 사인이 플러스고 그러니까 얘 플러스지.
아, 플러스 플러스.
예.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밖에 안 나온다고.
네. 끝이에요?
응.
저게 끝이라고요?
그래 임마.